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6일 금요일입니다. 내비게이션 기억법 우리가 계속 공부하던 거 계속 이어서 볼 텐데요. 지금 여기 그 내비게이션 기억법에 그 기본 템플릿인 0번부터 99번 그 중에서도 이제 80에서 89번에 해당하는 10개의 카드가 여기 있어요. 얘네들이 전부 그 번호에 각각 해시태그를 갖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충북 지역에서 어디를 공부하고 있죠? 이 80번대 해당되는 지역이 네, 옥천이죠, 옥천. 그래서 옥천, 그러니까 780번이 이제 옥천 지역인데 실제 780번에 80번부터 89번까지는 780번은 실제 장소가 어디예요?
별빛 수목원.
예, 예. 80은 여기 지금 얘기했지만 해시태그가 뭐예요? 팔영산, 네, 나왔죠?
팔영산.
예. 팔영산은 어디에 있어요?
고흥에 있습니다.
네, 고흥에 있고. 예. 팔공산은 대구에 있고.
대구.
예. 그래서 여기 있는 그 주민들이 어디에 온 거예요? 충북에?
옥천에 있는 별빛 수목원에 놀러 왔어요.
네, 옥천에 있는 별빛 수목원에 네, 온 그런 그 이야기를 우리가 갖고 있죠. 근데 지금 별빛 수목원이라고 했는데 이름을 뭐로 지금은 바꿨다고 그랬죠?
별빛 화목원.
수목원?
화목원.
수목원.
별빛 화목원.
예, 화목원으로 이름을 바꿨다고 했죠. 원래는 수목원이었는데 별빛 수목원이었는데 그 이미지가 이제 사실은 꽃이 더 거기 많고 하기 때문에 그 이름 자체를 이제 화목원으로 이렇게 바꿨다는 얘기까지 드렸어요. 자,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도요타 86을 타고 온 곳이 있어요. 충북에.
네.
거기가 어딜까요?
생가.
예, 육영수 생가가 바로 도요타 86이었었죠. 86번이었죠. 그 육영수 생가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그런 그 부인이었죠. 영부인이었는데 그 8.15 그 저기 행사장에서 이렇게 그 문재광이라고 하는 사람이 총을 쏴가지고 거기서 이제 머리에 총탄을 맞고 이렇게 바로 병원에 이제 가서 저기 수술을 했지만 회복이 안 되고 거기서 이제 돌아가신 거죠.
네.
그 해가 몇 년이라겠어요?
86년.
86년 아니고 74년이에요. 예, 제가 지난 시간에 강의할 때 아마 횟수를 이렇게 번복을 했나 어쩐나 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74년이라고 했어야 맞을 것 같은데 아마 74년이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 74년이 제가 고등학교 때였거든요. 고등학교 때 이제 여름방학 때 집에서 이제 막 8월 15일이니까 엄청 더웠죠. 그때 이제 마루에다가 책상 놓고서 이제 여름방학 공부하면서 이제 그 라디오 텔레비전에서 이렇게 8.15 경축 그 행사하는 거를 중계방송을 하고 있었던 가운데 듣는데 갑자기 그 총성이 울려가지고 깜짝 놀랐죠. 근데 이제 그 총성에 의해서 결국에 이제 그 육영수 여사가 돌아가시고 한 그런 일이 74년에 발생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2000 지금 몇 년이에요? 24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몇 년 됐어요?
50,
50년 된 거예요.
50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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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금년에 8월 15일 하면은 50년이 되는 거죠.
50년, 59.
74년에 그 74년 8월 15일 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고등학교를 지난 지도 벌써 이제 50년이 된 거죠. <laughs> 엄청 나이가 이제 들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 육영수 생가는 그래서 몇 번이라고요?
786번.
786번.
786번에 해당이 됐어요. 자, 그래서 그런 이야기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이제 이 87 닭강정이라고 하는 가게를 차렸는데 어디에 차렸을까요?
옥천역에.
옥천.
옥천역에 바로 이 87 닭강정이라는 그 가게를 오픈을 했어요. 근데 이 집 그 주인이 이 가게를 오픈하면서 경품 행사를 한 거죠. 어떤 경품 행사를 한 거예요?
팔찌.
팔찌 닭강.
그러니까 이제 닭강정 팔면서 이제 거기서 몇 번째라든지 뭐 아니면 어떻게 해가지고
팔찌.
얼마 이상 사면 얼마.
뭐 18금이 들어있는 팔찌를 뭐 넣어놨다든지 뭐 이런 식의 그런 경품 행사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옥천역에 이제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실제 그 옥천역은 몇 번이라고요?
787번.
예, 787번이에요. 787번. 우리 그 대전 충남에서는 87번이 어딜까요?
그다음에서
오래돼서 좀 기억이 좀 그러시겠죠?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아, 그것은 서울에 있고. 아우,
서울에 있는 거. 아, 계삼터공원.
맞아요. 아우, 진짜 우리 짱이에요.
네, 계삼터공원.
정말. 너무 잘하셔서 우등생이에요. 금산에 있는 계삼터 공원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계삼터는 무슨 말이에요?
3.
개가 10개자예요.
인삼을.
10개자.
네.
인삼 3자예요. 그러니까 인삼을 처음 심어가지고 거기서부터 그 시작이 돼가지고 금산이 인삼의 그런 그 고장이 된 아주 그런 전설을 갖고 있는 곳이 바로 계삼터예요.
심어서.
그래서 그렇게 인삼이라고 하는 걸 처음 이렇게 열려서 한 그런 곳이라는 얘기죠. 그 인삼 할 때 인자가 무슨 인자예요?
사람이.
인자.
사람 인자죠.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제 이 금산에 가서 보면서 그 인삼 저기 할 때 그 인자를 사람 인자 그런 모양을 그렇게 많이 생각을 안 했었는데 실제 금산 그 시내에 이렇게 딱 입구에 들었으면 커다란 그러니까 사람 인자 모양의 그런 인삼을 크게 이렇게 조형화 해놓은 게 있어요. 그걸 보면서 좀 더 사람의 그런 모습과 같은 그런 형상이구나 하는 거를 이제 보면서 다시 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게 됐는데 아무튼 우리 그 대전 충남에서는 87번이 바로 계삼터 공원이었어요. 그러니까 계삼터 공원은 정확하게 번호로 하면은 몇 번이에요?
887번.
887번.
네, 887번이에요. 그리고 아까 병림쌤이 얘기했던 서울과학수사연구소는 어디에 있어요?
87번.
네, 87번이에요. 근데 거기가 어디예요? 서울에 구로 치면 무슨 구예요?
서울로 치면은
강북에 있어요? 강남에 있어요?
양천구. 양천구.
예.
양천구.
양천구.
양천구죠. 양천구는 강남에 있어요? 강북에 있어요?
강남.
예, 강남이죠. 강남. 여기서 얘기하는 강남은 우리 싸이가 얘기하는 강남 스타일 할 때 그 강남구 거기가 아니에요. 예, 우리 서울을 갖다가 면적이 넓고 워낙에 그 중요 장소가 많기 때문에 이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는 서울을 전체적으로 여기 뭐야 200군데라고 할까요?
네. 강남.
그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0에서부터 99번까지는 강남 지역의 유명한 100개 장소, 그리고 다시 100번부터 199번까지는 강북의 유명한 장소 100개 이렇게 한 거예요.
강북.
그러니까 서울은 전체로 보면 몇 개예요?
25개국인데 20개국으로 해놨어요.
예, 25개 구에 20개 구로 나누고 실제로 우리가 공부하는 장소는 몇 개예요?
20개국.
장소가 몇 개예요?
200개.
열.
그렇죠. 200개예요. 몇 번부터 몇 번까지요?
0번부터 199번까지.
맞아요. 0번부터 199번이에요. 그래서 200개의 장소를 우리가 공부하는데 200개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몇 번부터 몇 번까지예요?
0번부터 99번까지.
맞아요. 0번부터 99번이 가장 기본 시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0번부터 99번, 우리 각 지역에 해당되는 0번부터 99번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서울 그 강남 지역이라고 할게요. 자꾸 강남구하고 혼동을 하니까 강남 지역 100개를 이렇게 알아두시는 것이 좋아요. 이제 앞으로 또 공부를 하면 전국에 대한 걸 이제 할 텐데 그때 많이 이렇게 혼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그 서울 강남 지역에 있는 100개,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100개, 요거가 우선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억이 된다면 어떤 것들을 해도 적용하면서 공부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좀 훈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서울 강남 지역에 100개 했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고 있는 대전 충남 지역에 100개 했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웃 동네인 지금 충북을 하는 거죠. 예, 충북에서도 이제 780번대 여기 와서 이제 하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렇게 조금 옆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몇 번은 어디다, 몇 번은 어디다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 예를 들면 지금 80번이 여기에서는 780번이 그 아까 말씀드렸던 별빛 수목원이었잖아요. 그런데 실제 서울에서 80번은 어디예요?
목이동 주민센터.
예, 예, 목이동 주민센터라고 해서 그 마을 소풍 뭐 이래가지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목동에 서울 그 목동 지역에 이제 거기 주민센터를 이제 그런 그 장소를 잡았는데 거기에 이제 팔영산, 팔공산 이 주민들이 지자체 활동이 잘 돼 있다는 거를 견학을 온 거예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딴 장소를 갖다 같이 기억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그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두뇌 그 세포가 어떻게 돼요? 막 그 예전 것도 기억하고 이렇게 링크시키면서 활성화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랄까 치매 같은 것을 예방하고 또 내가 어떤 다른 것들을 기억을 할 때 자꾸 이렇게 이야기들을 끌어들이면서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그 창의적인 그런 것들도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부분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공부하면서 꼭 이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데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여쭤볼 거예요. 그래서 엄청 심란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공부하시는 양이 이렇게 뭐 일주일 내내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일주일에 두 번을 세 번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 사정으로 일주일에 두 번 저기 밖에 안 하죠. 근데 두 번 하는데 그 한 번 하는 분량이 30분에서 뭐 길어야 40분을 넘지를 않아요. 여기 그 줌에서 주고 있는 시간이. 그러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만 이렇게 하는 것이라서 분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스터디하면은 아마 시간이 가도 잘 기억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이거 우리가 강의했던 거를 조금 불필요한 부분은 좀 자르고 해가지고 편집해서 다시 그 유튜브에다 올려놓기 때문에 그것만 그냥 속도를 좀 배속시켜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볼 것도 별로 없죠, 실제. 그러니까 그냥 뭐 라디오 듣듯이 일하면서도 그냥 스마트폰 켜놓고 조금 속도 빠르게 하면은 그 공부했던 거를 몇 번 아마 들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수업하시기 전에. 그러다 보면 자연적으로 익숙하게 되고 아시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제가 이 기억법 공부할 때는 한 번에 막 엄청 많이 한 2시간 정도 강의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해갖고 실제로 막 처음에는 토 나온다고 할까? <laughs> 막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니까 도대체 갈대를 못 잡을 정도로 막 그랬는데 아무튼 그렇게 공부를 하고 한 상태에서 다시 막 이렇게 이전 것을 리콜시킨다든지 이럴 때 굉장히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낙 많이 이렇게 주입이 되다 보니까 그거를 다 흡수하기가 어려운데 지금 저하고 여러분들이 하는 방식은 그런 양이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그것만 잘 하시면 큰 부담 없이 이렇게 공부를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87 닭강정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했네요. 우리 금산의 그 계산표 공원까지 이야기하면서요. 자, 그 다음에 88번은 어디예요?
88 올림픽.
예, 88 올림픽 하면은 떠오르는 게 뭐예요?
88 올림픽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예, 성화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성화.
그래서 성화하면 이제 우리가 올림픽의 대표적인 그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 하면 그 파리 에펠탑이 상징이듯이, 그러니까 파리 에펠탑만 나오면 벌써 아, 프랑스하고 뭔가 관련 있는 거구나 하는 것처럼 이제 88이라는 그 숫자를 나오면 우리는 88년에 열렸던 올림픽을 잊을 수가 없죠. 이 서울 올림픽 이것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급속하게 발전이 된 거죠. 88 올림픽 다음에 5년 뒤에 뭐가 열렸어요?
하계 올림픽.
하계 올림픽? 88 하계 올림픽인데 5년 뒤에.
아니, 아니, 88.
88년 5년 뒤면 언제일까요?
올림픽에서
응.
계산해 보세요.
92년도에 올림픽 세계
88년이 저기인데 5년 뒤면 몇 년이에요?
93년.
93년 하면 떠오르는 거 없어요?
응.
우리 대전 시민 아닌가요?
어,
대전 엑스포.
엑스포.
그렇죠. 대전 엑스포, 그 93 대전 엑스포를 떠올리셔야죠.
네, 엑스포.
대전 사람들은 이거 잊지 못하는 그런 숫자예요. 23.
네,
그것으로 인해서 대전도 엄청나게 발전한 거예요.
네.
정말 세계적인 그런 도시가 된 거죠. 물론 그 대덕 연구단지도 있고 해서 정말 큰 그런 미국의 그 실리콘밸리 같은 그런 도시도 됐지만 실제로 엄청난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93 엑스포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 잔재가 조금 사라지고 거기에 다른 건물들이 들어서고 이렇게 변화가 일어났지만, 그러니까 93 엑스포 열리고 난 다음에 지금 몇 년 지났어요. 작년이 23년이었고 올해가 24년인데 작년에 보면은 몇 년인 거예요? 93 엑스포 지난 다음에? 갑자기 계산이 안 되시나요? <laughs> 30년. 30년이 지났어요. 30년이. 그러니까 지금 31년이네요. 그래서 자, 그래서 88 올림픽 때문에 다른 얘기까지 왔는데 어쨌든 88 올림픽 88이라는 숫자를 보면 우리는 딱 뭐부터 떠올려요?
88 올림픽.
네, 88 올림픽 그걸 떠올리신다는 예, 성화를 떠올리고.
성화.
그래서 실제 옥천에서 이 88 올림픽 성화를 떠올리는 장소는 어딜까요?
장령산 휴양림.
예, 장령산 휴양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경치가 좋은 그런 그 산인데 그 산 둘레를 막
성화가 둘러싸.
성화같이 그 우리 산에 많은 게 또 사찰이잖아요. 그 사찰에 보면은 그 4월 8일 초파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부처님 오신 날 해갖고 전부 다 연등 뭐 이런 등 같은 거 달잖아요. 근데 여기 장령산에도 그런 어마어마한 그 연등 등불 마치 88 올림픽 성화같이 쭉 둘러쳐진 거예요. 그 장령산 휴양림에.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9번은 어디예요? 이건 네, 조금 덜했던 것 같은데.
휴게소.
가?
금강휴게소.
금강 휴게소에서 시험
예, 금강 휴게소죠. 금강 휴게소 다 가보셨죠?
네.
네.
예, 이 금강 휴게소는 뭐로 유명해요?
매운탕,
응?
매운
매운탕,
도리탕,
무슨 탕이라고 했어 지금?
도리탕,
매운탕.
뭐 매운탕, 또 뭐
도리?
도리탕.
도리탕이라고 했나요?
도리뱅뱅이 아니야?
응. 그 먹는 거 말고는 기억나시는 거 없어요?
도리뱅뱅이? 기억나는 거.
예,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런 매운탕이라든지 뭐 도리탕이라든지 이런 먹는 것도 유명하고요. 또 이 휴게소는 그 한 휴게소에 상행, 하행이 같이 있어요.
아, 네.
음.
네, 그래서 거기가 아주 여러 가지 그런 교통면에서 접근이 좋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이름난 그런 그 휴게소예요. 그런데다가 그 휴게소 바로 밑에 금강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거기를 그냥 일부러 여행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낚시 막 그 저기 앉아가지고 막 그 낚시라든지 거기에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거기 금강 휴게소에 가보면 굉장히 휴게소 크기가 커요. 그 상가들이 쭉 즐비하게 있는데 그 상가 중에서는 이름이 좀 특이한 것이 하나 기억이 나는데 음식점이 있는데 식당가가 있는데 그 식당가 이름이 뭔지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바구니?
응?
이게 바구니? 응.
네.
다부님? 음.
아니?
<laughs> 그냥 이제 거기 들리셨어도 그냥 아마 이렇게 지나치셨을 건데 저는 그 실크로드라고 하는 그 말이 참 인상이 남더라고요. 실크로드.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을까요?
음.
실크로드는 우리가 원래 그 동양과 서양의 그런 문물이 교역이 이루어진 그런 그 예전의 길이라고 보죠. 그래서 비단길 해가지고 중국의 비단이 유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그 통로가 됐던, 그러니까 동서양의 문물이 교류가 되는 그런 의미를 갖는 그런 길이에요. 그래서 역사 시간이라든지 이런 때도 이제 많이 이야기가 되는 길인데 제가 거기 갔더니 그 식당가의 이름이 실크로드인 거예요. 근데 조금 전에 제가 그 금강 휴게소가 어떤 특징이 있다고 그랬죠?
화상.
상행, 하행 같이.
네, 맞아요.
하행.
상행, 하행이 거기가 한꺼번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아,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오, 상행과 하행이 한 장소에서 이렇게 만나갖고, 다 이제 상행은 상행으로 가고 하행은 하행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찌 생각하니까 실크로드 그 개념하고 좀 비슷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냥 머릿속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그, 뭐야, 그 식당가 저기 이름을 너무나 잘 졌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잠시 거기 휴게소에서 했어요. 네. 제가 이제 거기는 그 딸아이가 처음에 그 대구에서 그 결혼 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대구에 이제 아이한테 가면서 갈 때 거기 금강 휴게소에서 잠깐 들려요. 들려가지고 이제 뭐 요기할 것 좀 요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거기 금강 휴게소를 몇 번 들렸는데 들릴 때 그 처음에 그 만났던 그 인상이 지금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 실크로드라고. 그래서 대구에 내려가면서 거기 들리기도 하고 대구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들리기도 하고, 예, 상행과 하행이 거기 같이 있기 때문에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거기 이제 그런 거고 또 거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그 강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매운탕이라든지 뭐 도리뱅뱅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냥 보통 계절에는 저기 하지만 겨울 같은 때는 많이 경치 보고 하는 것도 좀 싸늘하고 하니까 춥고 그러니까 저긴데 거기 그 휴게소 밑에 내려가 보면 막 그 뭐랄까 천막이라고 한가 하여튼 뭐 그런 거를 쳐놓고 굉장히 그런 그 장이 막 서 있죠. 거기서 이제 그런 해산물, 그런 매운탕거리, 이렇게 작은 생선 같은 거 이렇게 튀겨갖고 막 이렇게 해주는 그런 것들 굉장히 그 밑에 이렇게 많이 이제 낚시로 잡아올린 이런 것들 해가지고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사서 먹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곳이 바로 여기 금강휴게소예요. 그래서 금강휴게소에서는 많은 그런 실제로 그 옥천에서 생산되는 농산물 같은 것도 거기 많이 이렇게 팔아요. 보면은 이런 것들이 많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곳인데 그런 것이 이루어지는 장소다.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요?
실크로드 89 8949.
이름이 8949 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가 번호로는 몇 번이에요?
789번.
8949니까 89 해서 789번에 해당이 된다 그런 얘기죠.
89번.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드렸네요. 여러분들 모습을 제가 봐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지금 좀 그렇고요. 그러면 취소를 하고 공유를 중지를 하고요. 여기 우리의 미래 인구교육이 답이다 하는 걸 올려놨어요. 왜 뜬금없이 이런 걸 올려놨을까 싶은데요. 제가 지금 공부하는 게 내비게이션 기억법이라고 했는데 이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 그 태어날 때부터 영재로 좀 키우자 하는 그런 생각으로 태교 기억법이라는 걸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산모들을 대상으로 그런 그 기억법 훈련을 시키자. 그래서 그런 책을 지었는데 저는 이 책을 집필하는 데 참여를 못했어요. 이제 디지털 배움터하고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여기에는 직접 책을 쓰지는 못했는데 저 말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 책은 4명이 이렇게 썼어요. 이 기억법을 처음 저희들한테 가르쳐줬던 그 선생님과 그 다음에 거기서 배웠던 사람들 3명이 함께 합쳐서 책을 썼었는데 이 책을 이제 출판을 하면서 출판 기념회를 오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거기 가서 여러 가지 이제 발표도 좀 하게 돼서 그 내용을 그냥 제가 블로그에다 썼어요. 저는 이제 교육 파트에서 제가 39년 6개월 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현장에서 볼 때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우리나라 출산율이 진짜 그 전 세계에서 꼴찌거든요. 0.78, 뭐 0. 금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0.69로 내려오지 않냐, 막 이런 얘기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점점 인구가 없어지는 그런 현상인데, 어떻게 해야 이 인구를 늘릴 수 있느냐, 출산율을 증가시키느냐 하는 게 이제 정부의 큰 과제이기도 하고 한 그런 상태인데, 뭐 그동안에 굉장히 출산 장려 정책을 쓰고 했어도 그것이 개선되지 않고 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가면 진짜 우리나라가 소멸될지도 모른다 하는 그런 위기의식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녀들을 낳지 않고 또 결혼도 늦게 하고 또 결혼도 하지 않는 그런 세대들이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심각성이 이제 있고 하면서 국가에서도 많은 그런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저희는 이제 기억법이라는 걸 하면서 이 기억법을, 그러니까 그 아이들을 안 낳고 조금 낳고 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어쨌든 내 자녀가, 내 아이가 우수한 아이로 됐으면 좋겠는데, 그러자니까 그렇게 하려니까 사교육비도 너무 많이 들고 그것을 다 감당하지 못하니까 정말 아예 그 출산을 포기하는 그런 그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하나의 방책 해서 이제 이런 책도 내게 되면서 오늘 이제 그런 세미나를 하는 건데, 저는 이제 교육 파트에서 있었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요. 그래서 제가 70년대 그 고등학교 다닐 적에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자녀를 너무 많이 낳아서 막 혜택을 못 보고 막 그 굉장히 구박을 받았다고 할까? 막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런 게 다 표어였었어요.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이런 세대였었는데, 그러던 것이 80년대 가서는 둘도 너무 많아. 둘도 많다. 하나만 여기에 보면은 지금 이게 뭐 4천 어쩌고 이렇게 돼 있죠. 3천리는 1,000만 원. 그래서 이 밑에 여기 지금 조금 그림이 작아서 그런데 하나만 낳아도 3천리는 1,000만 원이라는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80년대 우리나라 인구가 4천만 명이 되면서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그 식량난이 이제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식량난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말 조금이라도 자녀를 덜 낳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자녀 갖기 단산운동 이때 한 거예요. 80년대. 80년대는 저는 이제 대학생 때였고, 막 이제 신규로 학교 발령 나서 80년대 후반에 이제 80년대구나. 80년대 후반 다니고 학교 갔던 그런 세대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정말 그 산아 제한을 굉장히 심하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가족 계획하면은 전부 다 생각이 아, 아기 덜 낳는 거. 그래서 한 자녀 갖기 단산운동. 둘도 많다 하더니 둘도 이제 하나만 낳자. 근데 우리나라 이제 특징이 유교문화권에 있다 보니까 남아선호 세상 때문에 계속 그 한 자녀 중에 딸이 나오면 또 낳고 또 낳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얼마 있었어요. 그러던 것이 이제 급기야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우리나라가 인구 절벽으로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우리나라도 인구의 날을 처음 정해서 2012년인데 2012년 7월 11일 날 그때 이제 인구의 날을 처음 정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1년 전, 12년 전, 거의 10년 전이네요. 했지만 그때부터 노력을 했지만 개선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쭉 얘기하면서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의식이 바뀌어야지만 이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제 그 토론 그 주제는 이제 발표 주제는 인식 개선을 가장 먼저 해야 된다. 이것이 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그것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의견을 이제 오늘 그 청남대에서 이 세미나를 하게 되는데 거기 가서 이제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면서 굉장히 진짜 격세지감을 느껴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적에 선생님이 자녀를 너무 많이 낳아가지고 막 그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고 막 하는 얘기를 우리가 들었는데 지금은 그래서 그때는 한 사람 낳은 사람만 막 혜택을 주고 그랬던 거예요. 그 교육비도 지원해주고 뭐 이렇게 산모 그런 것도 이렇게 지원해주는 그런 세상이었었는데 지금은 거꾸로 됐잖아요. 많이 낳아야지만 그렇게 해주는 그런 가정이 있게 된 거죠. 그것이 불과 80년이었고 80년대였고 지금 이거 23년 그 거의 24년, 40년, 40년에서 50년 사이에 이런 큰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그러면 이 상태로 가서 진짜 50년 뒤면 우리나라 인구가 그렇게 될 거다라는 생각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막 그 출산 장려 정책으로 뭐 교육비도 깎아주고 뭐 여러 가지 혜택들도 주고 주거비도 그렇고 막 이렇게 굉장히 물질을 많이 쏟아넣어도 근본적으로 개선되지 않는 그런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시급한 것이 저는 이제 그런 인식 개선이 가장 먼저다 하는 거를 오늘 이제 블로그에 쓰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또 나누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옥천의 그 지역을 우리가 공부를 했고요. 이것도 같이 언급을 해서 오늘 또 가는 곳이 충북 그 청남대라서 번호는 청남대는 우리 그 번호로는 몇 번일까요?
청남대?
청남대에 누가 갔을까요? 내비게이션 기억법에서 청남대는 영구가 갔어요. 그럼 몇 번일까요?
709번.
응?
709번.
700?
9번.
예, 맞아요. 709번이에요. 709번 영구가 여기 청남대에 간 거예요. 그래서 같이 그렇게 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거기 가서 오늘 오후에 그런 행사가 있어서 아침에 이 수업이 어떻게 잘 될라나 싶었는데 또 컴퓨터를 제가 바꿔가지고 여러 가지 환경이 바뀌어서 지금 여러분들 얼굴은 또 안 보여요. 예, 공유 중지를 해야지만 또 그때 예, 공유 중지하니까 나오네요. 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같이 알아두시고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의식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 그 뭐야 출산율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우리 밑바닥에도 자꾸 그런 의식이 깔려 있거든요. 제가 그 고등학교 다녔을 때 뭐 저기 둘도 많아 하나만 낳아야 돼 막 이런 걸 오랫동안 사실은 받고 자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심각성들을 그다지 많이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태가 됐었는데 아무튼 이제 이것이 지속이 되면 이제 큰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지금 깨닫고 바로 이제 고쳐나가야 된다는 그런 시각으로 우리도 접근을 해야 되겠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월요일 날 뵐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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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